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생공TV 김세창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주식 거래량과 캔들의 관계. 저번 시간에 캔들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눴고요. 거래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자라는 이야기를 좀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래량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그 캔들과 거래량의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좀 그림을 좀 그렸습니다. 어, 예시 일 번과 예시 이 번이 있습니다. 어, 예시 일 번은 양봉이고 예시 이 번은 음봉입니다. 어, 일단 양봉하고 음봉 설명 잠깐 간단하게 하고요. 어, 지금 시초가, 우리가 장이 열렸을 때 처음 그 형성되어 있던 가격보다 만 원이라고 했을 때 뭐 만 삼천 원, 만 천 원 그렇게 올라서 마감을 했을 때, 어, 양봉이 형성이 되고요. 음봉은 시초가가 만 원이었을 때, 시초가가 위에죠. 시초가가 위에, 위에서 만 원으로 형성됐을 때 뭐 칠, 팔천 원 그렇게 이제, 어, 시초가보다 작게, 음, 형성이 돼서 마감이 됐을 때는 음봉이 나옵니다. 같은 거래량이 이제 십만 주가 터졌는데 어느 쪽, 어느 캔들은 이제 양봉으로 끝나고 어느 캔들은 음봉으로 끝났습니다. 음. 왜 그 양봉으로 끝나고 음봉으로 끝났을까요? 거래량은 같은데. 음. 그러면은 양봉으로 끝났을 때가 사는 사람이 더 많았을까요? 음봉으로 끝났을 때가 사는 사람이 더 많았을까요? 음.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사고 판 사람들의 주식수는 같습니다. 음. 사고 판 주식수의 수량은 같다. 어. 그러면은 양봉으로 끝난 거는 주식수가 같은데 양봉으로 끝나는 건 뭐고 음봉으로 끝나는 건 뭐냐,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을 터-, 만드는 것은 세력이 만든다. 대량 거래량은 세력이 만든다. 요건 기본적으로 깔고 가시고요. 그리고 전 시간에 만들어, 마-, 얘기했던 매수량과 매도량의 합이다. 거래량은, 그거는 틀린 말입니다. 어, 매수량과 매도량은 똑같습니다. 어, 똑같지만, 어, 거래량이라는 거는 사고판 주식수, 주식수의 하루 동안의 합을 거래량이라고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매수량과 매도량은 같다. 어, 거래량이 많고 적고를 떠나가지고 매수량과 매도량은, 어, 같다. 주식을 판 수량과 산 수량은 같다. 음.
이런 행위들이, 이런 거래들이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거래량이, 어, 높아진다. 거래량은 매도량과 매수량이 같은데 왜 양봉이 나오고 음봉이 나오냐. 음, 주가는 왜 올라가고 주가는 왜 떨어지느냐. 그걸 좀 이해하실 부분이 있는데요. 음, 현재가, 내가 지금 매수하려는 그리고 매도하려는 그 현재의 가격, 현재의 가격보다 비싸게, 비싸게 걸어놓은, 어, 물량들을, 어, 산 사람이 많다. 음, 산 사람이 많다. 그러면 양봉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음봉이 나오는 거는 현재가보다, 어, 싸게 매수하려고 싸게 이게 밑으로, 음, 싸게 매수한 수량이 더 많다라고 하면 음봉으로 마감이 되는 거죠. 그 뜻은 거래량을 터트리는 거는 세력이 만드는 건데, 거래량이 터트린 그 캔들, 캔들이 양봉으로 마감이 됐다는 뜻은 세력들이 비싸게 주고 주식을 샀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세력들이 비싸게 주고 그 주식을 왜 사겠습니까? 음, 왜 살까요? 당연히 주가를 올리려고, 어, 비싸게 주고 사는 거죠. 현재 거보다 비싸게 주고 산다는 뜻은 주가를 올리려고 비싸게 주고 사는 거다. 음봉은 뭐느냐, 뭐냐? 음. 세력들이 주가를 현재가보다 싸게 매수하려고, 또는, 어, 또는 물량 소화, 어, 물량을 소화하려고, 어, 물려있는 사람들의 그 물량을 뭐 흡수하려고, 어, 싸게 싸게 살려고, 어, 그렇게 만드는 것이 음봉으로 나온다. 아니면 그리고 좀 고점 위에서는 그거죠. 음, 물량을 팔려고, 어, 갖고 있는 물량을, 어, 높여서 팔 수는 없잖아요. 높여서 팔기 힘드니까, 물량이 많으니까 그냥 밑으로 던지는 거죠. 밑에서 받, 받는 사람들한테 다 떠넘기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할 때 음봉이 나오더라. 음, 거래량이 같더라도 양봉이 나오는 거는 비싸게 살려는 사람들이 많은 거고, 어, 음봉이 나오려는, 나오는 거는 싸게, 싸게 살려는 사람들이 마, 많은 거다. 음, 그렇게 이해하면 되시겠습니다. 그래, 그런 자리가 어디서 나오느냐. 그런 자리가, 어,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사백오십일 선 근방에서 나올 때는 근방에서 양봉이 출현을 했다. 음, 거래량이 터지는 양봉이 출현했다는 뜻은 주가를 올리려고, 어, 올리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의 움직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요런 중간에 매물 소화라 그러죠. 매물 소화 아니면 매집.
싸게, 조금이라도 더 싸게, 그리고 물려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소화하려고 할 때 음봉 캔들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양봉 캔들이 나왔어도 어, 거래량을 또 줄이면은 이렇게 주가는 떨어집니다. 음. 그래서 요 사백오십일 선 근처에서 발생하는 그런 캔들이 나올 때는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어, 세력들이 어, 사는 거다. 그런 캔들을 만든다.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요 고점, 고점에서 양봉이 나오거나 음봉이 나오, 나오면 거래량이 터, 터지는 음봉이나 양봉이 나오면 뭐다? 세력들이 물건을 팔고 나가려고 하는 거다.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사백오십일 선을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게 이제 기준이 되는 거예요. 사백오십일 선에서 거래량 터, 터지는 캔들이 나오면 그 자리가 어, 시간이 얼마 정도 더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나오는 만드는 캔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캔들이 만들어졌어요. 이런 캔들이 만들어져서 주가를 어, 양봉 캔들이 만들어졌는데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세력들이 만약에 음, 비싼 돈 주고 현재가보다 비싼, 비싸게 이제 매지, 그 주식을 샀어요. 샀다면은 여기 돈이 들어간 거죠. 이 캔들은 세력들이 만든 그 양봉 캔들, 거래량을 터트린 양봉 캔들은 세력들이 돈을 쓴 겁니다. 음, 돈을 썼다면은 여기에 이제 평균 들어간 돈이 있을 거 아닙니까? 평균 들어간 돈보다는 밑으로 떨어지는, 어, 우리랑 똑같습니다. 세력들도. 어, 자기가 산 가격보다 싸게 내려가기 원치, 원치를 않는 게, 어, 기본적인 거예요. 그건 사람 심리, 뭐 누구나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준, 기준 봉을 가지고 기준을 잡아서 매수를 하면, 어, 수익이 나더라. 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음. 거래량은 동일한데 양봉이 나오는 거 그리고 음봉이 나오는 거는 어떤 의미냐. 음. 산 사람들이 많은, 사, 많은 게 아니라 사고 판 사람들의 수량은 똑같으다. 똑같으나, 어, 현재가보다, 현재가보다 더 비싼 가격으로, 어, 주식을, 어, 매수를 하면 양봉이 나오더라. 현재가보다, 어, 더 싼 가격으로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아, 많아지면 음봉이 나오더라. 음, 그거 이해하시고, 그리고 이런 캔들이 나오면, 음, 세력들이 돈을 쓴 거기 때문에 어디서 사백오십일 선 근처에서, 어, 이런 캔들이 나오면 세력들이 돈을 쓴 거기 때문에, 음, 주가를 올리려고 하는 그런 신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저번에 이야기했던 그 한 그 네 종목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 한국석유도 한번 보시죠. 처음에 상한가 터뜨렸던 봉 있죠. 이 봉을 딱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봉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음, 오일선을 타고 가면서 이제 한번 이제 상승을 했고, 상승한 자리가 보면 요 전자, 전자리 있잖아요. 음, 언젠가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정도, 어, 오월 달에 만들었던 요 거래량 터뜨렸던 요, 요 자리, 요 자리에서 이제 음봉이 한번 나왔습니다. 음봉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주르르 밑으로 떨어질지 아니면 요걸 반등을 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여기 들어왔던, 앞, 앞전에 들어왔던 그 거래량 합보다 지금 여기 음봉을 만들었던 합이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좀 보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돈이 들어간 것보다 나간 돈이 없다고 보이고요. 앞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전도 그 음봉에서 그렇게 커-, 거래량이 크게 터지는 그런 음봉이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석유도 한 번 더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 있다라고 보이는데, 요거 바로 가진 않을 겁니다. 바로 가진 않을 거고 한 이십일선까지는 한 번 더 내려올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한국석유는 그렇고요. 그리고 전에 이야기했던 파인디지털이라는 종목도 보시면, 음, 지금 처음 거래량 터뜨렸던 그 일월 십이일 요 기준으로 했을 때 요 기준봉보다 밑으로 떨어지진 않죠. 어, 오늘 거래량 그 낙하폭이 좀 크긴 합니다. 저점까지는 한 팔 퍼센트까지 나왔는데 금요일날. 하지만은 지금 거래량을 보시면은 거래량이 크게 터지는 흔적이 없어요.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음, 거래량이 크게 터진 게 아니라 요건 개미들이 한번 물량을 털었다 라고 좀 보입니다. 어, 파인디지털도 지금 상승이 끝난 게 아니라, 어, 단기간 조정이 될 수 있겠죠. 단기간 조정이 더 깊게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깊게 내려올 수도 있지만, 어, 어, 기준이 뭐 이, 지금은 이십, 이십일선이 될, 거, 될 것이고요. 지금 상승 이제 정배열 초입 부분이라, 음, 저는 상승이 한번 더 나올 것으로 보-, 어, 보고 있습니다. 파인디지털도 그렇고 대성파인텍도 마찬가지죠. 대성파인텍도, 어, 앞전에 요 전 고점, 고점 자리에서 거래량이 좀 터지긴 했지만 중간에 그 거래, 양, 거래량 터트리는 양봉이 나온 거 보이시죠? 음, 요런 기준 때문에 더 깊게 내려가진 않고 한 번, 한 차례 더 상승은 남았다 라고 보이고, 어, 모다이노칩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다이노칩도, 어, 처음에 터뜨렸던 기준봉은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 삼천사백오십 원짜리입니다. 요 밑으로는 지금 안 내려오는, 떨어져도, 어, 여기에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죠. 어, 지금 여기 거래량 엄청나게 터뜨리면서 음봉 마감했던 요 자리가 있긴 한데, 요 자리도 저는 이게 매물 소화지, 요거는 이제 매-, 세력들이 나갔다라는 그런, 어, 의미로 보이지 않거든요. 어, 모다이노 칩도 한번 사-, 크게 상승하는 그런, 어, 뛰어넘는 오천 원짜리만 넘어간다, 다시 넘어간다면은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그 제 얼굴 공개를 하고 찍으려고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공부하는 그런 채널에서 제 얼굴을 공개하면 집중이 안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뭐 잘생긴 얼굴도 아니고, 그리고, 어, 제가 이제 공부하는데 이제는 차트라든지 이런 그림, 그림이라든지 올려드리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제가 영상을 보더라도 얼굴 공개한 그런 그 영상을 보다 보면 이런 차트 그림보다, 차트나 그림보다 얼굴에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얼굴 공개하는 거는 가끔씩, 음, 이런 공부가 아닌 다른 잡담 이야기할 때 그때 올리거나, 아니면은 실시간 스트리밍 같은 거 할 때, 어, 띄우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음, 또 좋은 내용으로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